왼쪽부터 왼쪽. 멋진. 내가 뮤지컬 해적의 잭이고 난 루이스야 이런 느낌. 하나, 아니 잽이 아니라 잭. 하나, 둘, 셋. 포즈 하나만 바꿔서 살짝 뭐, 어, 멋있게. 자, 왼쪽 똑같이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자, 가운데 쪽 보시고. 자, 오늘 이후로 해적은 매진됐어요. 여러분들한테 보너스가 입금됐습니다. 갑니다. 네. 보너스 입금된 그, 그 마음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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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었어요.
아, 네, 괜찮아요. 네, 갑니다. 하나, 둘, 셋. 자, 좋습니다. 충분하셨죠? 오른쪽, 오른쪽 보시고, 오른쪽은, 어, 경건한 마음, 뮤지컬 해적을 처음 받아봤을 때 어떤 마음, 국기에 대한 경건. 네, 좋습니다. 네, 갑니다. 하나, 오른쪽, 오른쪽 보시면서 하나, 둘, 셋. 자, 마지막 포토 타임은 아까 저 모니터를 보니까 끝나고 났을 때 저기 업으시더라고요.
네.
그거 한번 찍어볼까요?
아, 그럼요.
네, 좋습니다.
저 없는 거 전문입니다.
어, 없는 거 전문. 네.
그냥 어, 편하게 괜찮지.
석진 배우님 업혀주시고, 예.
땀이 좀 날 뿐이지 괜찮아요. 이야.
귀여운 포즈로 멋진, 어, 하고 싶은 포즈.
땀.
예, 갑니다.
근데 이게 너무 가벼워가지고.
전체적으로 찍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슬로우 비디오로 왼쪽부터 오른쪽까지 쭉 한번. 예.
Slow, slow,
좋습니다.
slow, slow.
자, 사진 계속 찍으세요. 저는 이 상태에서 마무리 멘트 하겠습니다. 배우분들은 그렇게 알아서 퇴장하시면 됩니다. 계속. 자, 이렇게 그래이공 데이에 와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그레이 회사요.
뮤지컬 계속 사랑해주시고 우리 해적 끝날 때까지 계속 관심 가져주시고 저희 해화로운 공연 생활과 물심양면 도와주신 예스이십사, 그리고 티켓 해주신 클립 서비스, 마케팅 모티브 히어로, 제작사 콘텐츠 플래닝, 공연장 스콘 모두 감사합니다. 그럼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배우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편하게 퇴장하시면 됩니다.
아, 예.
저 먼저 나가겠습니다.
아, 예.
<laughs> 여러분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조심히 들어가세요.
계속 사진 찍으세요.
안녕. 어디요? 여기? 저기, 여기로 나가라 그랬는데?